한국미용메디팜 열보호제 물코티헤어크림 천연 트리트먼트 추천. 천연제품 좋아하시죠? 와, 진짜 찐탱템을 발견했어요. 화장품은 냉장고에 사용했어도 트리트먼트를 냉장고 보관용은 들어보셨어요? 천연성분이라서 물코티 헤어크림은 냉장 보관이랍니다. 궁금하시죠? 흐흐. 자세한 리뷰로 해볼까 합니다. 물코티 헤어크림은 열보호도 해주면서 바로 물미역 같은 머리를 만들어준다고 해요. 기존에 사용했었던 에센스들과 뭐가 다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답니다. 안티에이징이라는 수식어가 들어갈 정도로 헤어에센스, 코팅세럼, 모발용린스, 엠프리스 인텐시브트리트먼트 이 모든 게 기능으로 들어가 있다고 해요. 머리 갈라짐이나 얇은 모발의 경우에는 워낙 잘 머리가 잘 상하기 때문에 고농축 영양 에센스가 필요한데요. 천연 보습인자를 큐티컬 속에 세밀하게 넣어주게 되므로 부드럽고 윤기 있는 머릿결을 갖게 된다고 해요. 나노코팅막이 감싸주기 때문에 머릿결이 한결 좋아 보인다고 해요. 모발이 요즘 정리를 못해서 머리가 완전 날림이 심한데 유유. 정말 정돈을 해주는 헤어 트리트먼트가 필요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no wash로 되어 있다 보니깐 머리 감을 때 시간 단축도 되고 세럼을 따로 바를 필요도 없어서 경제적이랍니다. 대만산 회목식물이 들어가 있는데요. 머릿결도 탄력적으로 만들어주고 성분이 천연 그대로 넣다 보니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고 바로 냉장 보관해 주셔야 된답니다. 십억 분의 일 미터라고 해요. 나노개발 제품이라고 하니 머릿결의 노화를 확 잡아줄 거란 생각이 든답니다. 흔들어서 크림 제형을 짜면 너무 매트하기도 묵지도 않은 불투명한 제형이 짜져서 나와요. 기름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수분력이 가득해 보여서 저 같은 지성두피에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모발의 보호제로 같이 믹스 매치 할 수 있도록 머리카락에 보호를 제대로 해준답니다. 손바닥에 몇 번 비비면 이렇게 물처럼 바르게 좋은 상태가 된답니다. 샴푸를 하고 나서 반 정도 마른 상태에서 하셔도 되고 육 건 특급 안티에이징 트리트먼트이기에 아예 마른 모발에 하셔도 된답니다. 모발도 보호해주고 찰랑거림이 너무 기대되었어요. 클리닉을 못해서 밑부분이 많이 갈라지고 상했어요. 유유.
모발이 길수록 밑에의 영양분이 골고루 스며드는 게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안티에이징 헤어 제품으로 긴 머리를 케어해 주셔야 한답니다. 머리숱도 적은 편이고 모발이 보시다시피 굉장히 얇아서 잘 엉켜요. 그래서 저는 모발 보호도 필수로 해줘야 하고 머리카락마다 보호제로 초밀하게 침투가 되어야 하는데요. 물코티 헤어크림 바르기 전이랑 바르고 나서 이렇게 다르다뇨? 물결 제형이 바뀌기 때문에 머리 윗머리까지 사용하더라도 떡짐이 전혀 없이 부드럽게 머릿결이 찰랑거리게 변한답니다. 완벽한 머릿결로 되기 위해서 꾸준하게 물코티 헤어크림 사용해 보려고 해요. 미용실에 가서 클리닉 못하니깐 이제는 홈케어로 천연 트리트먼트 물코티 헤어크림으로 헤어케어 하려고 합니다. 푸석하고 잘 엉키는 머릿결을 가진 분들이라면 고농축 에센스로 가득 담아져 있는 헤어 트리트먼트 크림으로 찰랑거리는 머릿결을 만나보세요. 물코티 헤어크림 엠프리스 천연 트리트먼트 추천. 진짜 찐템이네요. 머릿결 완전 부드러워요. 클리닉 다녀온 것 같은 효과예요. 정말 강추해요. 청담동 머리 잘하는 오빠 뷰티그림이.